네, 두 번째, 헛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일까요? 12절인데요. 우리 같이 12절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네, 우리 다시 한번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네, 여러분, 전제는요, 헛된 세상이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 무엇인가 만족할 만한 것 없습니다. 새로운 것 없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영원히 기억해 준다? 없다는 것이 전도서 1장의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이 지혜롭게 사는 것이냐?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일상 가운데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것. 두 번째가 12절에 있는데요. 두 번째가 뭡니까? 선을 행하면서 기뻐하는 것. 거기는 거꾸로 되어 있죠. 기뻐하며 선을 행한다. 이게 이제 번역되면서 이렇게 됐는데 원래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헛된 세상을 사는 동안에 선을 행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선을 행하면서 뭘 한다고요? 우리에게 기쁨을 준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서 율법이 있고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이런 거 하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걸 기쁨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요. 먼저는 누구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래요. 우리가 나쁜 짓 하면 어때요? 가슴이 뛰고 안 좋지 않습니까? 근데 좋은 일 하면 어떻습니까? 뭔가 내가 괜찮은 사람 같아요. 보람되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는 뭔가 하면 이 헛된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요, 작은 선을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한다고? 우리 스스로가 오늘 하루를 보람되게 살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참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럴까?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너무 좋은 일 한다, 이웃을 위해서 뭘 한다 이러면 너무 큰 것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무슨 좋은 일을 하겠어, 내가 무슨 선을 행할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성경은 큰 것도 좋지만 오히려 작은 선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선을 행하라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너희 재산을 다 팔아서 나에게 바치라 이러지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2장에서 이 말씀하실 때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은요, 헌금을 하는 거예요. 근데 큰 부자는 큰 헌금을 했어요. 근데 어떤 힘이 없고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 200원 헌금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런가 하면요, 그 부자들이 많은 헌금한 것보다 저 과부가 두 렙돈 200원 한 것이 더 큰 헌금이다. 부자들은 자기 재산의 일부를 했지만 저 과부는 자기 재산 전부를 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요, 큰 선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들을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너무 큰 것을 행해야 된다. 남들을 도와줄 때도 뭐 큰 걸 좀 도와줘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뭐래요? 삶 일상 가운데서 작은 선을 행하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가 삶 가운데서 보람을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 작은 선을 행해 보십시오. 정말 매일매일 보람을 느낄 수 있고요. 모든 사람이 이 보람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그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고 구약에는 보면 보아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바나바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재산 전부를 팔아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큰 선을 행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의 이름도 유명하죠. 근데 여러분, 그의 이름 못지않게 또 유명한 구약의 인물 한 사람이 보아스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아스가 행한 일은 큰 선입니까? 작은 선입니까? 크지 않은 선이에요. 작은 선이에요. 자기 밭에 들어와서 보리 이삭을 줍는 그 여인을 다른 남자들이 해꾸지 못하도록 돌봐주었고, 그리고 그 보리밭에서 떨어진 보리 이삭 주워가도록 허락해 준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더 인심을 쓴 게 뭐예요? 조금 보리 이삭 좀 더 떨어뜨려 놔라. 그래서 좀 많이 주워가게 하라. 여러분, 이건 큰 선이 아니라 작은 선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보아스나 바나바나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의 선을 사람들이 받고 그들이 보람된 인생을 살았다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는 큰 선을 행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 모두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큰 선을 행할 때가 한두 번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생 동안 한두 번만 보람되게 살아서 되겠어요? 매일매일 하나님은 우리가 보람을 느끼면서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매일매일 작은 선을 행해 보십시오. 저는요, 사실 선을 행할 그런 위인이 못 되잖아요. 그래서 작은 뭐 그런 걸 할 수 있을까? 뭐 이건 꼭 내가 선을 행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운전을 할 때 저는 앞차와의 거리는 유지합니다. 뭐 다른 것들은 잘 몰라도 앞차와의 거리는 유지를 해줘. 왜 그런가 하면 내 생명을 지켜야 되니까. 거꾸로 잡으면 나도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늘 이 안전거리를 유지를 하려고 애를 쓰는데요. 그러다 보니 무슨 일이 있겠어요?
지나가던 차들이 내 앞으로 치고 들어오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근데 뭐 그거 별로 저 가의치 않습니다. 치고 들어오면 아, 자꾸 끼어 들어오네, 기분 나쁠 때도 있지만 그냥 넘어갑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끼어 들어온 것이 굉장히 기쁜, 감사한가 봐요. 그래서 깜빡이를 켜서 고맙다는 표시를 하고 가고, 그럴 때마다 저는 야, 내가 좀 뭔가 된 것 같고, 아, 나도 조금 좋은 일 했네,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운전을 하고요. 또 우리 모두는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또 우리 모두는 직장에 가서 동료들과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여러분 그때 작은 배려를 하자고요. 그죠? 그러고 나면은요, 상대방이 나에게 고맙다고 말하기도 하고요. 말은 하지 않아도 아, 저 사람 괜찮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 속에 느껴지는 것은 뭐가 있습니까? 아, 뿌듯함. 그죠? 아, 나도 참 보람되게 하루를 살고 있구나. 여러분, 때가 되면 큰 선을 행하겠다. 때가 되면 나도 교회에 큰 헌금 한번 해야지. 여러분 그런 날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지만요, 그날은 언제 올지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선을 행할 기회는 주시고요. 매일매일 내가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람을 느끼면서 우리에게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다는 것이 오늘 이 12절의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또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야 됩니다. 그 세상은요, 헛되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그냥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가 있고 모든 것들을 집어 던져버리고 싶을 때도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이 세상이라는 것이 헛되다는 말씀 아니겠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런 세상 가운데서도 뭘 하라는 거예요? 좋은 일 한번 해봐라. 남 조금 도와줘 봐라. 그러면 네가 그 헛된 세상에서도 살맛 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 이제 한 2주 정도 후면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석에 이번 코로나19니까 너무 이리저리 다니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죠? 그 대신 여러분 이렇게 선물을 보내는 것은 괜찮을 것 같아요. 카톡으로도 해서라도 커피라도 한 잔 보내시든지 좀 더 좋은 걸 보내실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서로 주고받는 이 작은 선물 또 작은 선을 통해서요. 먼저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큰 기쁨을 받고 또 받는 사람도 큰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또 그 사람도 선을 행하고 이렇게 되면 이 헛된 세상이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조금이라도 숨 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 세상을 살면서 헛된 세상이지만 그 속에서 보람을 찾으며 살아가는 것이죠.